이번에도 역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우리 사랑방 카페에 올려진 자료를 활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현재 보이는 이 창은 사랑방 카페 메인 화면입니다. 이 왼쪽 메뉴에 보시면요, PSD 및 PNG, 자, 이 메뉴로 일단 들어가신 후에, 자, 이렇게 보시면 19번 글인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코스모스도 있고 장미도 있고요. 여러가지 이제 꽃들이 쭉 있는데, 이 합성을 할 때는요, 이 합성할 그 대상하고 그 다음에 그 배경 이미지가 좀 맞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코스모스를 합성하겠다라고 하시면 뒷배경에도 그 코스모스가 좀 있으면 더 좋죠. 오늘은요, 이 장미를 한번 그 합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하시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바탕화면에 그냥 그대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본인의 그 인물로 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자, 여기 찾아보시면요, 남자도 있고요, 자, 여인도 있는데, 자, 오늘은 그 꽃이기 때문에 여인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9번 글인데요. 자, 장미꽃하고 어울리는 그런 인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클릭하시고요. 자, 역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자, 역시 그냥 그대로 저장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요. 자, 이제 포토샵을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프로그램은 포토샵 CS5 한글 버전입니다. 자, 이렇게 좀 여러분하고 다를 수가 있는데요. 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 다음에 그 팔레트 부분이 더 복잡할 수가 있는데요. 이 팔레트 부분은 이 창, 그러니까 윈도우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요, 필요한 부분에는 그 체크를 하시고 이쪽으로 꺼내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는 이 포토샵 패널이 이 정도로 충분하기 때문에 자, 이것만 놓고 보는 겁니다. 이 패널하고 다르다고 해서요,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아까 받은 파일을 이제 불러와야 되는데요. 파일, 자, 파일을 눌러서 오픈이죠. 자, 열기. 자, 바탕화면에 아까 이건데요. 이거하고 별도로 저 같은 경우는 이 합성을 하게 될 그 배경 이미지를 자, 이쪽에다가 따로 그 저장을 해 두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미리 배경 이미지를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아니면요, 이 동영상 강좌 바로 아래에 제가 이 두 개의 배경 이미지를 올려 놓을 텐데요. 거기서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네 개를 이렇게 블럭을 잡고요. 자, 한꺼번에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자, 이거는 이제 배경 이미지고요. 이것도 배경 이미지고요. 자, 하나는 삭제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삭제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그 합성을 할 텐데요. 자, 일단 한번 사이즈를 볼까요? 자, 이미지 크기. 자, 1280이면 상당히 큰데요. 한 700 정도로 줄여 보겠습니다. 여기 체크는 해제하지 마시고요. 꼭 700일 필요는 없고요. 자, 공부 시간에만 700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덩굴장미인가요? 야, 이거 역시 이미지 크기, 높이가 너무 높으니까요. 한 500 정도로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자, 이거는 자, 이미지 크기, 자, 이것도 역시 한 700 정도 해볼게요. 높이를요. 자, 일단은 자, 이 배경 이미지 이쪽으로 한번 다 꺼내 놓을게요.
자, 복잡하니까요. 자, 이거는 나중에 꺼내겠습니다. 팔레트를 보시면요. 자, 현재 자, 배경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이동 툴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장미 한번 클릭하시고요. 자, 클릭한 채로 끌어서 자, 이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하시고요. 자, 뒷배경을 보니까 지금 꽃이 오른쪽에 있는데요. 자, 이 장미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일단 배경인 상태에서는 방향을 바꿀 수가 없으니까요. 자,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서요. 자, 레이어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편집, 변형, 자, 가로, 가로로 바꾸겠습니다. 자, 꽃이 이제 이쪽으로 왔는데요. 자, 이렇게 해 놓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이쪽으로 건너갔기 때문에 자, 복잡하니까요. 이게 닫아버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거죠. 자, 이것도 역시 자, 이동 툴 선택이 된 상태에서요. 끌어서 옮겨 보겠습니다. 이건 닫고요. 자, 이 팔레트를 보시면요. 예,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이 맨 아래가 배경이고요. 그 다음에 여인이고 또 그 장미, 야, 장미죠. 자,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효과가 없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여인을요, 이렇게 좀, 여인도 방향을 좀 바꿔볼까요? 자, 편집에 들어가서요. 자, 변형. 자, 역시 가로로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안 맞나요? 자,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T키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모서리에다가 마우스를 가져가면 자, 방향을 바꿀 수 있게 바뀌는데요. 살짝 한번 돌려볼까요? 자, 그 다음에 확인하시고요. 자, 이동 툴 선택된 상태에서 자, 적당하게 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장미에다가 좀 아웃 포커싱 기법을 한번 적용을 해 볼까요? 자, 이건데요. 선택을 하시고요. 자, 혹시 작업이 잘못되는 경우를 대비를 해서요. 이거 하나를 복사를 해 볼까요? 자, 오른쪽 클릭하시고요. 자, 레이어 복제를 하겠습니다. 예, 버전에 따라서요. 자, 오른쪽 버튼이 클릭이 안 되는 경우는 자, 이거를 클릭한 채로 저 아래 끌고 내려가서요. 자, 이 위에다가 살짝 올려 놓으시면 하나가 이제 복제가 되는 거죠. 자, 이거는 눈을 감겨 놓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복제한 장미가 이 선택이 돼 있는 상태에서요. 자, 여기 보시면 예, 필터, 자, 필터로 들어가신 다음에요. 이 흐림 효과를 한번 줘 보겠습니다. 이 가우시안 흐림 효과인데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조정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요. 자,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게 싫다라고 하시면요, 이걸 눈을 끄고 이 아래에 그 원본 눈을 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이 완성됐다고 생각을 하시면요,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파일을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요. 자, 뭐 적당한 위치에다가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포맷, 자, 파일 형식은요, JPG로 할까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저장 버튼 눌러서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랑방 카페에 있는 자료를 활용을 해서요, 이미지를 합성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